병원에서 일주일치 프롤루텍스 처방받아 왔어요. 팔 주차는 아주 식욕이 대폭발하는 시기였어요. 밥은 안 땡기고 면과 빵이 그렇게 땡겼어요. 서브웨이 참치 샌드위치가 당겨서 저녁으로 야무지게 먹어주고, 저녁 먹으면서 동네에 오픈했다는 산후조리원에 전화했는데 제 날짜에는 벌써 자리가 다 찼다고 해요. 그렇게 서브웨이 먹고 국물이 당겨서 쌀국수 먹었어요. 평소보다 많은 양을 먹고 배부르게 집에 왔는데 또 밤이 되니 출출해서 연두부 사 먹었어요. 풀무원 한 끼 두부 잘 들어가더라고요. 다음날 아침 눈 뜨자마자 육개장 사발면을 사왔어요. 원래 아침 잘 안 챙겨 먹는 스타일인데 임신하고 나서는 아침 꼬박꼬박 챙겨 먹어요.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야매 라따뚜이 만들었는데 제가 만든 건 왜 맛이 없죠? 팔 주차는 정말 밥 한 톨도 안 먹은 것 같은 식단이네요. 다른 날 아침으로 먹은 샌드위치로 기록 끝!